네, 오늘은 퇴근길에 근처 대형 할인마트에 들려서 훈제오리 두 개를 샀어요. 이게 원래 가격은 한 돈 10,000원 하는데 오늘 세일해가지고 6,990원에 있더라고요. 400g인데 혼자 먹기에는 딱입니다. 어, 뭐 그냥 후라이팬에 구워도 되고 아니면 전자레인지 아니면 뭐 뜨거운 물에 그냥 데피기만 해도 편하게 먹을 수 있고, 뭐 집에 혹시 부추가 있다면 부추를 좀 썰어서 좀 풍미를 더해도 되고요. 마스터드 소스라든지 아니면 뭐 쌈장에 그냥 먹어도 되고요. 저 같은 경우는 상추나 깻잎에 싸서 먹는 걸 좋아합니다. 요즘은 상추값이 많이 올랐죠? 그래서 대용으로 뭐 깻잎을 이용하기도 합니다. 네, 오늘은 퇴근길에 제가 사가지고 온 훈제오리 두 마리 또 이렇게 한번 간단하게 브이로그처럼 영상 찍었고요. 다음번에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.